빛과 바람이 없는 집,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창은 집에 빛과 바람과 같은 생명을 선사하고 세상을 바라보는 통로입니다. 이런 창의 패러다임을 통해 우리 모두의 행복한 생활을 누리고자 천구백구십이 년 한성기업으로 출발한 윈스피아가 또 한 번의 도약을 통해 유로 윈스피아로 거듭납니다. 이천이 년 아이에스오 구천일 인증 획득, 이천삼 년 내장형 전동 블라인드 창 특허 출원, 이천사 년 기업혁신형 중소기업 선정, 이천오 년 수출 유망 중소기업 인증 등 기술 개발을 향해 꾸준히 노력한 결과 이천사 년부터 십오 년간 십 회에 걸쳐 품질 경쟁력 우수기업으로 선정되어 이천십구 년 명예의 전당 헌정이라는 쾌거를 얻었으며 같은 해 제사십오 회 국가품질경영대회에서 대통령상을 수상한 윈스피아는 이에 만족하지 않고 유럽의 씨이, 북미 시장 공략을 위한 납스 테스트 등을 확보함으로써 명실상부 최고의 창호 전문 기업으로 발전해왔습니다. 또한 국내 최대 건설사인 삼성물산, 현대건설, 대우건설, 포스코건설 등 일군 건설사와의 협업을 통해 국내 정상급 창호업계 중심에 섰으며 더 나아가 국내 시장에만 머무르지 않고 미국, 캐나다, 호주, 중국, 싱가포르 등 해외 기업의 프로젝트에 당당히 참여하여 글로벌 시장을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제 윈스피아는 한 단계 더 높은 도약을 위해 글로벌 넘버원 창호 기업인 베카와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유로 윈스피아로 거듭나 국내를 넘어 글로벌 창호 시장의 새로운 문화를 창조하겠습니다.
Hallo und guten Tag. Ich bin Andreas Hartleif und C E O der VEKA-Gruppe. Mit den VEKA Fensterlösungen kann unser offizieller Partner in Korea also Fenster höchster Qualität fertigen und einbauen und auch den Service danach leisten. Wir sind sehr froh und dankbar, mit einem so zuverlässigen Partner zusammenzuarbeiten. Und wir werden alles tun, um ihn zu unterstützen und in dieser Partnerschaft erfolgreich zu wachsen. 감사합니다.
유로윈스피아와 공식 파트너십을 체결한 베카는 세계 최초 피브이씨 창호용 profile을 생산한 글로벌 회사로 세계에서 유일하게 독일 표준협회 디아이엔 만 이천육백구십팔 Class A 인증을 받았으며 전 세계 사십 개국 이십오 개 지역별 생산 공장을 보유한 세계 창호 시장의 최대 점유율을 자랑하는 회사로 두바이 열대 사막 기후에서 러시아 혹한 기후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 어느 곳에서나 최적화된 창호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유로윈스피아는 세계 최고 창호 회사인 VEKA와 국내 독점 key fabrication 계약과 동시에 자동화 기기와 기술력을 도입하여 연간 이만 세대의 창호 공급 능력을 갖춘 국내 최고의 최첨단 공장으로 재탄생하였으며, 특히 이번에 도입된 자동화 기기는 VEKA에서 인증한 최첨단 자동화 라인으로 제품의 절단에서 홀 가공, 보강재 삽입, 액세서리 타공, 마감이 수려한 제로라인 용접까지 완전 자동화를 통해 human error를 최소화하여 완벽한 품질을 구현하였고 동일한 고quality 제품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국내 시장에 최초로 도입된 V-Perfect 방식은 품질 경영에 한 발 더 앞서갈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중요시하는 공정관리 및 품질관리에 전혀 차질 없이 공사 수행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 밖에 사무동의 일 층 고객 접견 공간에는 카페테리아, conference room, 창호 전시장을 갖춰 창호와 관련해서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는 창호 전문 기업으로 거듭났으며, 이천사 년부터 운영하고 있는 자체 기술연구소에 과감한 기술 투자와 연구 개발을 더하여 소비자들의 요구보다 한 발 앞선 신기술 개발과 고품질 제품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씨에스 조직을 통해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번 삼십 주년을 맞이하여 개최한 기념식에는 관련 기업, 학계, 사회 저명인사들이 참석하여 삼십 년이라는 시간을 통해 국내 창호업계 최정상에 선 유로윈스피아에 대해 축하와 격려를 해주셨고, 개회 선언과 함께 시작한 참석하신 내외빈 소개, 감사패 및 홍보 위촉패 전달, 지나온 삼십 년의 역사와 감사의 말씀, 내외빈 분들의 격려사, 독일 VEKA 본사의 하트라이프 회장 축사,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테이프 커팅식 등 이어진 행사를 통해 회사의 위상을 높였으며, 새로 단장한 공장 자동화 설비와 사무동 시설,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깊은 인상과 신뢰를 남겼습니다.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단 하나의 기준은 바로 창호를 통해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세상을 만드는 것. 유로윈스피아가 지켜갈 창에 대한 생각입니다.
유로윈스피아는 창호를 통해 소중한 고객의 생활 환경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지켜나갈 것이며 새로운 주거 문화를 선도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창호 전문 기업의 세계 대표 브랜드로 굳건히 서기 위해서 세계로는 창을 열고 더 빛나는 미래를 위해 유로윈스피아의 전 직원들은 걸어온 시간을 발판 삼아 새로운 내일을 위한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